오늘 아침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성경 제일 마지막 장입니다. 함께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또 내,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제 오늘 우리가 요한계시록 마지막, 성경의 마지막 장 이십이 장입니다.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은 다 성취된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이 성경 마지막 장을 통해서 확인하고 깨닫게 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하나님의 보좌에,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그 손에서 나온 두루마리, 그래서 어린 양이 그 인을 떼고 그리고 일곱 나팔을 불고 일곱 대접을 쏟고 하는 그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또 하늘의 천국이 완성되는 그런 모습을 이제 이십일 장 또 이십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 하늘 새 땅, 그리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교회 새 예루살렘, 전부 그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이제 오늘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그 하늘의 그 아름다운 그 모습을 얘기하는데, 이것은 마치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 강이 있고 나무 열매가 있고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 통치권, 오 절 뒤에 보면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셨을 때 모든 피조물의 통치권을 가지고 각 피조물들의 이름을 짓는 그런 통치권을 주었고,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죄로 말미암아 잃어버렸던 것들인데 다시 그것이 회복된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 천국의 모습을 얘기하면서 우리는 이 창세기에 있는 그런 에덴 동산을 떠올릴 수 있는데, 물론 이 천국이 에덴 동산보다 더, 더 분명하고 더 완성된 그런 것임을 우리는 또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어, 생명수의 강이 있고 각종 나무 열매들이 있고 다시 저주가 없고 그래서 왕노릇하게 되는 이런 천국의 모습들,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면서 이 땅에 이제 환난을 당하고 고통당하는 성도들에게 이러한 비전, 이런 꿈과 소망을 보여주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목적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마지막으로 강조하는 것은 육 절에 보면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그래서 이 왜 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말씀을 보여주셨느냐 하는 얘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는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 년 동안 이제 공생애 사역을 하셨는데 그 공생애 사역이 전부 뭘 한마디로 얘기하면 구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뭔가 어떤 일을 하고 나서 예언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더라. 응하게 하려 하심이더라. 그래서 특별한 어떤 행동들, 말씀들을 보면 전부 구약에 기록된 말씀들을 성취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기록해서 주셨던 말씀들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 성취된다는 것, 이것이 성경 전체의 핵심인데 약속은 이루어집니다. 구약의 말씀, 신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들은 다 이루어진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드시 속히 될 일, 또 칠 절에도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을 것이다. 계시록 일 장에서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다. 말씀을 지키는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사람이 하는 약속처럼 그냥 또 사람은 약속해놓고도 잊어버리기도 하고 또 자기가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지키지 못할 때도 있고, 사람들의 약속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말씀 이루어지는 것을 지킨다는 것은 진정한 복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을 들은 이제 이 요한이 그 말을 전하는 천사에게 경배하려고 하니까, 이거 앞에서도 한번 그랬는데 또 그렇게 하니까 천사가 다시 그 요한에게 경배하지 말라고 하면서 구절에 보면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그래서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다. 특별히 천사도 그런 얘기를 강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의 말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또다시 반복을 하면서, 그래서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은 완전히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그러한 얘기. 그 다음에 십 절에서는 또 이름에 가라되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인봉하지 말라. 이제는 비밀이 아니고 다 드러내는, 드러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러내놓고 그 다음에 십일 절에 보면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결국 말씀을 드러냈는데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의로운 생활을 살게 될 것이고, 아무리 말씀을 들려줘도 말씀을 믿지 못하는 자는 그냥 그대로 불의를 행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를 행한 대로 갚음을 받게 될 것이고 벌을 받게 될 것이고, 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거룩한 삶을 살고 그것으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또 십사 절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두루마기를 빤다. 두루마기라고 하는 것은 한복 그 긴 옷을 제일 외투 밖에 있는 것이 두루마기잖아요. 이제 두루마기를 빤다. 이제 물론 계시록 안에는 이 두루마기를 빠는 어린 양의 피에 흰 옷, 흰 세마포 옷을 빤다고 하는 그런 표현도 있는데, 어, 이 두루마기를 빠는다고 하는 이 그 예언의 말씀들은 또 이제 성경 번역본에 킹 제임스 버전 같은 그런 번역본에 보면 이 두루마기가 어, 두루마기로 되어 있는 단어 그런 번역도 있고, 또 명령이라고 하는 단어, 그래서 이 ἐντολή, στολή, στολή, στολή 하면 두루마기 옷이 되고 ἐντολή는 명령이 되는데, 그래서 두 가지 번역이 다 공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두루마리를 두루마기를 빤다는 개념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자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는 것이고 거룩하게 이제 살아가는 것이고, 두루마리에 대한 명령을 지키는, 그렇게도 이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두 가지 번역이 다 가능한데, 그래서 하여튼 지금 우리가 마지막 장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그 말씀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다. 계속해서 우리는 그렇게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이제 완전하고 또 공개된 것이고, 그래서 이 말씀들을 믿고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생명나무에 들어간다. 결국은 이 에덴 동산, 에덴 동산에 있던 그 생명나무, 그것이 회복이 된다는 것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분명히 속히 오리니 말씀을 하셨고, 또 십육 절에도 나 예수는 교회들을 향하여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말씀은 사자들을 통해서 증언이 됩니다. 그럼 그 증언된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진정한 복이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또 십팔 절 십구 절에도 보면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들 외에 더하면, 말씀에다가 완전한 데다가 뭔가를 인간이 더 갖다 붙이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고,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서 뭔가를 빼버리면, 제하여 버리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릴 것이다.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은 완전하기 때문에 여기에 더하거나 덜할 것이 없다. 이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것, 분명히 이루어지는 것, 반드시 속히 될 일이라 하는 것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하와가 그 뱀의 말을 듣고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는 얘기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자기의 생각을 더하기도 하고 빼기도 하는, 말씀에서 빼기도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반드시 이 선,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데 죽을까 하노라. 뭔가 이것은 뭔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빼버린 것이고, 또 먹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는데 하와의 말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뭔가 다른 걸 또 더 갖다 붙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다른 것을 더 갖다 붙이든지 아니면 있는 것을 내가 안 믿어지니까 좀 빼버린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것은 기록된 말씀 안에서 주어진 벌을 받을 수도 있고 또 복을 받지 못하는 그런 결과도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결론이 뭐냐 하면 이 성경은 완전한 것이고 이 성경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성경 제일 마지막 장을 읽고 묵상을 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지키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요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주어졌고, 그래서 이 교회는 다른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뭔가 세상에 어려운 일이 있고 없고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교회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 주셨던 이 약속의 말씀들을 믿고 그대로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도 생각해야 될 그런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얼마나 신뢰하고 그리고 그 말씀들을 붙들고 지키고 있는가, 그래서 그 명령을 지키고 행하는 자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이 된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는 이런 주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오신다는 분명한 약속의 말씀으로 이 성경의 결론을 내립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주님을 향한 마음이고, 그 기다림의 삶이 뭐냐? 주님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삶이 바로 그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지키는 생활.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입니다. 이 하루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얼마나 신뢰하고 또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주님을 말씀을 지키면서 기다리고 있는가, 이 부분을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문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얼마나 믿고 지키느냐, 여기에 달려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두루마기를 빠는 것, 두루마리의 말씀을 행하는 것, 같은 의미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말씀, 주의 약속된 말씀의 명령을 잘 지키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삶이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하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참 눈에 보이는 것은 이 세상의 것이고 보이는 주변의 환경이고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이 약속의 말씀을 또 듣고 믿게 하시고 또 이제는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믿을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행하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것을 분명히 약속하셨고 또 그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의 신부, 신부된 우리 교회가 이 땅 위에서 열심히 해야 될 것이 그 약속의 말씀을 또 믿고 기다리고 행하는 것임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하옵시고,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기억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셔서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오늘 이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무엇을 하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말씀을 지키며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기독교인들이 있긴 하지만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물과 또 양식이 없어서 기근과 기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기근과 기갈이라고 했는데, 참으로 하나님 말씀을 알고 또 듣고 그 말씀대로 지키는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국 교회가 그렇고 또 우리 재건교회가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애를 쓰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종일토록 주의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권능의 발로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 연약한 이들을 강건함에 또 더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더 힘을 얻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일에 뜨거운 열정을 가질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육체의 연약한 질병 속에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시는 권능의 손을 펴시사 붙들어 주시옵소서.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이도 있사오니 주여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더 강하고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육체에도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든 기도 속에 하나님 아버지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